배상욱 전 검사장이 인천지검 압박한 거 어떻게 알았습니까? 1년 동안 대체 뭘 어떻게 해서 알아낸 건지 구체적으로. 검사장이 대놓고 움직였을 리는 없을 거고, 그렇다고 압박을 받은 사람들이 윤세현 씨한테 털어놨을 리도 없는데 어떻게 알아낸 건지. 본인이 알아낸 게 아니면 누군가가 알려준 겁니까? 너 지금 공범 감싸주느라 애쓰고 있네. 공항에 공범 만나러 가는 거지? 만나서 같이 튀려고. 그래서 그렇게 애타게 찾아다닌 거야? 보니까 엄마 찾는 어린애보다 더 간절하던데. 근데 그놈이 먼저 가버렸어. 표는 그놈이 갖고 있었고. 그놈이 죽였어, 영운수. 그래서 네가 지금 아니라고 발뺌하는 거고. 둘이 합작했어. 뭐 그래봤자 배신당했지만. 너 버리고 튀었잖아. 아니면 아직 여기 있나? 아, 그래서 너가 이렇게 막 감싸주는 거구나. 둘이 형제 같은 그런 사이인가? <laughs> 야, 넌 공항에 공범 만나러 간 게 아니야. 넌 국제선 출국장으로 곧장 갔어. 네 여권까지 챙겨서. 그런데 출국엔 아무런 관심이 없었지. 범행을 저지르고 이 나라를 뜨는 게 목적이었으면 일단 아무 노선이나 타고 떠나는 게 맞아. 근데 넌 계속 누군가를 찾고 있었단 말이야. 만나기로 한 사람이 공범이었으면 전화를 했거나 미리 만날 약속을 했겠지. 여기저기 헤맬 필요 없이. 네가 체포되던 그날 그 시각에 공항에 또 다른 누군가 있었던 거야. 넌 그놈 잡으러 간 거고 도망치려고가 아니라. 출국장 입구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제서야 티켓을 끊으려고 한 것도 그놈이 이미 안으로 들어갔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들어가서 그놈 잡으려고. 누구야 그 새끼. 미래에도 버리고 앞으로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는 그 개새끼! 누구야?